아버지가 돌아가시고 1년 뒤 셋째 오빠가 고등학교에 입학해야 했기에 중학교 1학년이던 나는 휴학하고 15살부터 돈을 벌기 시작했다. 엄마는 오남매 중 하나뿐인 딸을 사회로 보내며 많이 우셨다. 공장에서도 시력이 좋지 않아 건강에 가장 안 좋은 아교를 다루는 일을 해야 했다. 내 인생이 한없이 초라해 죽고 싶었다. 어떻게 죽을까? 생각하다 연못에서 죽어야겠다 결심했다. 신변을 정리하려고 반장님에게 그만둔다고 말씀드리자 반장님이 심상치 않다고 느꼈는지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언니와 상담하게 해주었다. 언니를 따라 처음으로 회사 내에 있는 기독교 모임에 나갔다. 예수님이 큰 위로와 위안이 되었다. 일을 마치고 피곤한데도 책을 읽으며 밤을 지새곤 했다. 신약 성경은 거의 외울 정도로 많이 읽었고 늘 엎드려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다. 이상한 것은 성경을 알면 알수록 몰랐던 죄들을 알게 되어 죄가 많아졌다. 마음이 무거워 회사 근처에 있는 기도원에 가서 산에 올라가 죄를 고백하며 용서해달라고 울부짖었다. 기도하고 나면 속이 후련했지만 산속으로 돌아오면 다시 미움, 시기, 질투 같은 죄가 나를 괴롭혔다. 입으로는 예수님이 내 죄를 씻기 위해 돌아가셨다고 말했지만 늘 죄에 짓눌려 살았다. 사람들은 착하고 천사 같다고 했지만 내 속에서는 죄가 점점 많아졌다. 주위에서 목회자가 되면 좋겠다고 해서 회사를 그만두고 야간 신학교에 다녔다. 하루는 거리에서 전도하다가 한 아가씨를 만났다. 신앙생활에 열심인 것 같아 친구로 지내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나에게 죄가 있느냐고 물었다. 내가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하자 자신은 죄를 다 씻어서 죄가 없다고 했다. 나와 다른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불편했지만 하루는 그가 다니는 교회에 찾아가 성도 한 분과 성경 이야기를 나누었다. 며칠 성경 이야기를 주고받은 어느 날 성경에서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29절을 보았다. 예수님이 지고 간 세상 죄 속에는 내 죄도 포함되어 있었다. 회개 기도로 죄가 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내 죄가 이미 다 씻어졌다는 사실을 비로소 알았다. 죄에서 벗어나 말할 수 없이 기뻤다. 교회에서 나와 늦은 밤이었지만 고함을 치며 시장 골목을 뛰어다녔다. 우리 가족들은 하나같이 나처럼 슬픈 인생을 살았다. 그렇게 살던 동생이 먼저 예수님을 믿어 죄에서 벗어났다. 가족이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올 때마다 한없이 기쁘고 감사했다.
내 마음에서는 누구보다 많이 고생하신 엄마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다. 하지만 절에 다니신 엄마는 큰 집 장손인 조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자 내가 보기 싫다며 내가 집에 갈 때마다 절로 피하셨다. 하지만 우리 부부와 동생 부부, 조카 부부가 간곡히 부탁해 여러 번 수양회에 참석하셨다. 성경 말씀을 듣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지만 마침내 예수님이 엄마의 죄를 다 씻어 놓으신 사실을 받아들이셨다. 엄마가 구원받으셨을 때 한없이 기쁘고 감사했다. 엄마는 오랫동안 당신이 나에게 잘못한 죄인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자주 우셨다. 엄마가 구원받은 뒤 우리 삶이 달라졌다. 나는 엄마에게 우리가 어려움을 겪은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였다고 말씀드렸고 엄마는 하나님 안에서 깊이 위로를 받으셨다. 그 후로 엄마와 나는 연인처럼 아주 가깝게 지낸다. 하나님은 내 몸도 건강하게 해주셨다. 나는 시력이 아주 안 좋아 눈뜬 봉사에 가까웠다. 1m 앞에 있는 물체도 제대로 보이지 않아 더듬거리며 살았다. 한 번은 교회 사모님이 눈을 수술하면 좋겠다고 하셨다. 수술에 관하여는 이미 알아보았는데 수술에도 시력이 크게 좋아지지 않고 비용도 많이 들어 포기한 상태였기에 마음에 두지 않았다. 그런데 사모님이 세 번이나 말씀하셔서 기대하지 않고 어느 장로님이 운영하는 안과에 갔다. 몇 차례 검사 후 기존의 수술 대신 수정체를 바꾸는 수술을 받았고 생각지도 못하게 1.0이라는 시력을 얻었다. 내 생각을 계속 고집했다면 나는 지금도 눈뜬 봉사로 살았을 것이다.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했다. 한 번은 직장에서 갑자기 가슴이 꽉 조여왔다. 작은 병원에서는 근육통이라고 했지만 계속 고통스러워 큰 병원에 가서 유명한 의사 선생님을 만났다. 선생님은 루푸스 같은 자가면역 질환 같다며 평생 누워서 지내야 한다고 했다. 그런 병에 걸린 내가 안타까우셨는지 누워 있더라도 햇빛이 있는 곳에 있어야 우울증에 걸리지 않을 거라고 위로했다. 교회에 가서 내가 겪고 있는 문제를 이야기했다. 사모님은 아침마다 교회에 와서 성경을 읽으면 좋겠다고 하셨다. 하루는 성경을 읽다가 시편 103편 3절에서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라는 말씀을 보았다. 내 죄를 씻어주신 하나님이 내 병도 낫게 해주시겠다는 마음이 들었다. 그 후로 몸이 완전히 달라졌다. 증세가 가끔 나타났지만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사는 데에 익숙한 나에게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믿는 삶을 한 부분 한 부분 가르쳐 주셨다. 나는 배움이 짧고 사람을 대하는 것이 부담스러워 소심하게 살았다. 이런 내 마음을 아셨는지 한 번은 목사님이 검정고시를 보라고 하시더니 예배 시간에 한 자매님이 올해 중학교와 고등학교 과정을 마치고 대학에 갈 것입니다. 라고 공표하셨다. 당시 내 나이가 55세였다. 하지만 바로 책을 사서 공부를 시작했다. 그해 4월에 중학교 검정고시에 합격했고 8월에 고등학교 검정고시에 합격했다. 그리고 지금은 사이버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이다. 이외에도 내 삶에는 신기한 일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평생 사람들 앞에 서지 못할 것 같았고 더더욱 춤을 추거나 레크리에이션을 진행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다. 그런데 지금 실버대학에서 레크리에이션을 담당하고 있다. 나는 정말 재미없는 사람이다. 재밌는 이야기도 내가 하면 재미없어지고 노래방에도 가본 적이 없고 노래와 춤에 흥미를 느껴본 적이 없다. 하지만 무대에 서기 위해 많이 연습했다. 처음에는 어색해서 실수도 하고 당황도 했지만 지금은 실버분들과 가까워져서 즐겁게 진행하고 실버분들도 즐겁게 참여하고 있다. 내 인생은 비참했고 나는 가난하고 엉망인 우리 집과 못난 나를 원망하며 살았다. 나에게 끝없는 고통을 가져다 주었던 그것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을 만날 수 있게 하는 배경이 되었다. 어두운 배경을 바탕으로 하나님이 멋진 그림을 그리셔서 나로 하여금 웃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신다. 얼마든지 버려진 인생으로 마칠 수 있었는데 예수님의 피로 내 죄를 씻어주시고 나를 행복하게 하신 하나님이 한없이 감사하다.